자기야, 오늘이 팔월 일일인데 지금 밭에 와보니까 참깨가 너무 많이 지금 벌어가지고, 어, 봐봐.
어,
지금 원래 참깨가 이렇게 많이 벌면 어, 베기가 힘들어.
응.
이게 다 떨어져 가지고 이 바닥, 바닥에, 어, 바닥에 한번 봐봐요.
떨어져서,
여기 바닥. 근데 참깨들이 요즘 떨어져 있거든. 근데 이거를 베면 이게 다 떨어진다고.
응.
여기 봐봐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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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아깝게 다 떨어지겠네.
엄청 요, 어, 여기.
네.
어, 그치?
어, 실하다.
하얗게 지금 쌓여 있잖아. 그런데 이게 다 떨어진다고.
어, 음, 응.
그래서 벨 때는 어, 꼬투리가 한 개, 두 개 정도만 이렇게 좀 살짝 까맣게 졌을 때 베야지 이게 안 떨어지고 그 손실이 적어. 근데 지금은 벌써 일주일 딱 지나고 와 보니까 너무 많이 지금 벌어져 가지고, 어, 벌어져 가지고 지금 문제네.
어, 날도 좋고, 응. 어, 어, 조심해서 해야겠다.
그래서 오늘 이거 다 베야 돼. 어, 오늘 다 베야 돼. 어.
다,
한번 내가 벨 테니까, 어, 이게 많이 떨어져 가지고 낫으로는 못 빼고 이렇게 그냥 전지가위로 그대로 그냥 베는 거야.
네. 떨어지지 않게.
어, 안 떨어지게, 안 떨어지게. 어? 그래서 이렇게, 여기 봐봐. 여기 아까 하나 벤 건데 이렇게 많이 떨어져. 이게 다 떨어져. 이게 엄청 아까운 거잖아, 이거.
그렇지.
오늘 다 배. 어, 이제 참깨를 한, 한 주먹, 두 주먹 정도 취해 가지고 묶어서 좀 세울 거야. 근데 이 우리 같은 경우에 가지깨를 지금 심었잖아, 그치?
응.
어, 가지깨를 심어가지고 잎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. 그런데 잎을 뭐, 어, 어, 잘 마르게 하려면 잎을 따도 되고 안 따도 되는데 뭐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나는 우선 안 따고, 어, 여기 보면 요, 요런 것들은 일자깨에서 나온 거야.
음, 가지깨가,
일자깨, 일자깨.
어, 일자깨,
여기 봐봐. 일자, 일자깨하고 가지깨하고 이게 그 통크기가 틀린데, 근데 가지깨는 여러 쪽으로 많이 벌어가지고 수확량이 내가 보기에는 가지깨가 더 많이 나오긴 나올 것 같은데, 음, 음.
가지깨가,
근데 어떤 사람들은 일자깨도 많이 심더라고. 근데 보면, 어, 그 모양상으로는, 그치? 얘는 하나만 올라간 거, 얘는 이렇게 많이 올라갔잖아. 한, 한 가지에서 봐봐.
어,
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일곱 가지 올라갔으니까 이게 더 많, 많겠지, 숫자상으로.
다 호불호가 있겠다. 가지깨가
음. 그래서 우선은, 어, 너무 많이 심으면 이게 나중에 썩을 수 있으니까 한, 한 주먹 정도? 한 주먹에서 한 주먹 반 정도 이렇게 될 크기로 해가지고 밑에를, 어, 묶어주면 돼.
한 주먹.
어, 잘 안 묶이네.
자, 이렇게 한 세 개 또는 네 개 만들어 가지고 세울 거야, 여기다.
아, 요 크기로 세, 두, 세 개.
응. 응.
두 개. 음, 시기도 잘 맞아야겠다. 수확하는 시기도.
그치. 참깨는 이게 심을 때도 힘들고 <laughs> 어, 수확할 때도 힘든데 수확할 때가 백 배 힘든 것 같아, 이게.
더워서?
어, 더운 것도 있고, 이게 오월, 이거 같은 경우 오월 십사일 날 심었거든? 근데 오늘이 팔월 일일이야. 수확 시기가 팔월 보통 일일에서 뭐 한 일 주차, 이 주차 정도 되는데 그때가 제일 더워.
어, 제일 더워.
그리고 어, 더운 거보다 더 중요한 게 올해는 장마가 길었잖아. 그래서 다른 집 같은 경우는 이게 꼬투리도 안 맺힌 데도 있고, 그리고 조금 더 일찍 심은 사람들은 이게 비에 그 맞은 상태에서 아니면 또 그 딱 수확 시기가 있는데 이게 그 그때 비가 오면 이게 다 썩는 거야, 이게.
그치. 음, 아다리가 안 맞아서.
어, 다 썩어가지고 지금 여기 여기 참깨 봐봐, 우리 거 지금 얘는 지금 요 최근에 한 일주일 정도는 지금 비가 안 왔어.
아이고.
비가 안 와고 엄청 깨끗하고 좀 좋잖아.
그치.
여기 떨어진 거 봐봐.
하야, 뽀얗네.
크기도 좋고, 어, 뽀얗지.
응.
근데 이게 비를 한번 마, 마, 맞고, 그리고 이걸 지금 수확해 가지고 어, 건조하는 과정 중에 어, 이 비가 온다든지, 보통 지금 같은 경우는 내가 하우스에다 지금 안에다 지금 넣잖아. 근데 노지에다 그냥 놓게 되면 이게 비 맞으면 그냥 완전 다 썩는다고. 그래서 어, 그래서 이 수확할 때 그 비가 최대 관건인 것 같아.
새카맣게 되겠네. 어,
자, 이렇게 해서 그냥 세 개를, 어, 오늘은 세 개만 묶자고.
응.
어, 음.
세 개.
원래 지금 하우스에다 거꾸로 매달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양으로 봤을 때 세 개씩 해서 세워도 어, 될 것 같아.
응.
그래서 오늘은 그냥 어, 세우는 거로.
음,
세우는 거, 세울 때는 이 위쪽을 묶어줘요.
세우는 걸로.
위쪽.
위쪽을.
어, 위쪽을. 어, 이거 조금 짧네. 잠깐만. 하나 연결해서
진짜 힘들게 농사 졌는데 비 와서 제대로 수확 못하면 속상하지.
그렇지. 자, 이 위쪽을 좀 튼튼하게 묶어줘야 되는데, 저는 고추끈 같다 하니까 조금 힘드네. 자, 다리 다리 줘주고,
응.
어, 묶었어. 묶고, 자, 이거를 어, 좀 이 안쪽부터 세우자고.
음, 묶어서 세울 때
자, 이렇게 세우면 끝.
다리 벌려서 세우면 어, 잘 세웠네.
어.